여러분 안녕하세요. 성경과 역사 시간입니다. 오늘은 창조론과 진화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창조론과 진화론, 창조론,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했다라고 하는 것이고, 진화론은 그것이 아니다. 이 세상은 우연히 저절로 발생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 창조론은 성경에서 근거를 찾고 있고, 진화론은 어, 나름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논리, 뭐 과학적인 근거를 가지고 설명을 합니다. 아, 그러면 정말 이 창조론과 진화론이 어떤 것이 더 우리에게 설득력이 있는 것인지 한번 또 살펴보겠습니다. 많은 사람은 진화론이 과학적이고 창조론은 비과학적이라고 생각을 하죠. 그렇게 배워왔습니다. 창조론은 신화고 진화론은 과학적이다. 특별히 영국의 비비씨 방송, 옛날에 동물의 왕국 같은 거 볼 때 진화론에 대한 얘기를 방송할 때 꼭 한 번씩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 그런 것을 보고 자란 거예요. 진화론자들은 나름대로 과학적 근거를 대고 실험하여 그 결과를 발표할 때 언론에 보도되면서 진화론자들은 과학적이고 그들이 말하는 것은 사실이다라고 이렇게 인식을 하게 되어졌어요. 대표적인 것이 지난 시간에 보았던 밀러의 실험이죠. 밀러. 밀러의 실험이 뭡니까? 초기 원시 지구의 상태를 실험실에서 만들어서 한번 연구를 했더니 무기물에서 유기물이 나왔다. 그래가지고 그때 아주 크게 보도가 되어지고 어, 또 많은 에, 이 사람들이 에, 그 밀러의 실험을 믿게 되어졌어요. 당시 대통령이었던 케네디가 어, 거기에 영향을 받아가지고 에, 학교에서 성경 공부하지 못하도록 성경을 전부 다 빼도록 하는 그런 일을 에, 하게 됐죠. 그게 밀러의 실험 영향이 큽니다. 그리고 기독교, 많은 기독교인들이 창조론이 부정되어지고 진화가 사실이라고 이렇게 보도되어지면서 기독교 회의론자들이 급속하게 늘어난 그런 이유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 밀러의 실험 때문에 에, 미국이라는 나라가 과학적으로 이렇게 증명했다고 그러니까 이것이 교과서에 실리게 되어졌어요. 생물과 지구과학 교과서에. 진화론의 주장이 그대로 실려져서 마치 진화론은 과학적 사실처럼 학교에서 가르쳐지게 되어졌습니다. 그러니까 학생들이 이것을 보고 배운 학생들은 당연히 진화론은 과학적 사실이라고 이렇게 믿고 있습니다. 그러면 정말 진화론이 과학적 사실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진화론도 하나의 가설에 불과한 것이고 하나의 론에 불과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보겠습니다. 지금도 진화는 론에 불과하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진화의 법칙 혹은 원리는 과학적으로 증명이 안 되기에 론에 불과하다. 론에 불과하다. 그러면 창조론은 과학적이냐? 그렇지 않아요. 창조도 과학적으로 보면 론에 불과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창조를 어떻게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 있습니까? 창조를 본 사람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창조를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가 없어요. 창세기가 과학적 궁금증에 답을 주는 그런 책이 아닙니다. 처음부터 이 창세기는 과학적인 궁금증을 해소하기 위해서 기록한 말씀이 아니에요. 레위기를 하나님께서 주시고 그 레위기를 주신 분이 누구냐라고 시작한 그 질문, 그분이 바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다. 이렇게 우리가 보는 겁니다. 그래서 창세기는 하나님이 누구냐? 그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시다. 어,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다. 사람을 창조하신 분이다. 여기에 있는 것이고 거기에는 과학적인 답을 주기 위한 것이 아니에요. 과학의 영역이 아닙니다. 지난번에 우리나라의 진화생물학자였던 최재천 교수와 과학 토크에서 얘기한 거 여러분 보셨습니까? 그분들도 얘기하는 거예요. 과학의 영역이 따로 있고 하나님의 영역이 따로 있다는 거예요. 그걸 인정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진화론이 잘못 왜곡되어지고 학교에서 교과서로 가르쳐지다 보니까 진화론은 과학적인 것이고 창조론은 비과학적이다. 이러한 에, 일이 생기게 된 거예요. 자, 보겠어요. 자, 그래서 현대인들은 창조는 거짓이고 진화가 과학적인 사실인 양 믿게 되었다. 그래서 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초등학교 다니고 중학교 다니고 고등학교 다닐 때는 아이들이 순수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다가 대학에 가가지고 인문학 서적도 보게 되고 또 기독교를 비판하는 책 몇 권을 보고 나면 그냥 신앙생활에서 떠나버려요. 예, 이런 영향이 있는 것입니다. 자, 한 가지 알아야 될 것은 진화론도요, 믿음에서 출발합니다. 창조론도 믿음에서 출발하지만 진화론도 믿음에서 출발하는 거예요. 진화를 받아들이는데도 믿음이 필요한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진화론도 믿음에서 출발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것도 가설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자, 창조는 지으신 조물주가 분명합니다. 하나님이 분명하죠. 그러나 진화는 우연의 산물이에요. 우연. 우연의 산물. 최재천 교수님이 지구 생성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관측하는 그런 과학 장비들이 많이 발전되어져서 어마어마한 행성들을 이게 관찰하고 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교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아주 이 지구는 지금 현재 상황처럼 우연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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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조건이 다 잘 맞아서 지금 이렇게 됐다는 거예요. 우리 사람도 생기게 되고 뭐 생물도 있고 모든 조건이 다 우연히 우연히 맞아서 그렇다는 거예요. 이게 진화는 우연의 산물이에요. 우연의 산물이에요. 여러분, 우리도 그러면 우연히 이 땅에 태어난 것입니다. 그 최재천 교수님 그 영상 보시면 그런 말씀이에요. 나는 사실 목적이 없다. 내 존재 목적을 난 못 찾았다. 그런 말하죠. 이 진화론을 믿는 사람들의 특징이 그렇습니다. 그냥 우연히 온 거예요. 부모님 통해서 온 것입니다. 거기에 가치를 부여하기 힘들어요. 존재 목적이 무엇인지 모르는 겁니다. 삶의 존재 목적이 몰라요. 자, 여기 보세요. 그러면 그러나 창조는 지으신 이가 있으므로 목적이 있는 거예요. 목적. 어떤 목적을 가지고 지으셨다. 상당히 중요한 것입니다. 진화론은 우연이기 때문에 목적이 없어요. 그러나 창조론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목적이 있는 겁니다. 목적. 자, 그러나 진화는 우연의 산물에 불과하므로 목적이라는 것이 있을 수 없습니다. 창조는 지으신 이가 목적이 분명하고 그 창조물에는 각각의 뭐가 있어요? 가치가 있다. 가치가 있다는 것입니다. 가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때 그거를 영어로 worship이라고 합니다. Worship. Worship은 원래 가치에서 나온 거예요. 가치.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 자체가 가치 있는 행동이에요. 누가 가치 있습니까? 내가 가치 있는 거예요. 가치 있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예배입니다. 가치를 부여하는 것이 예배예요. 그러나 진화는 가치가 있을 수 없습니다. 왜? 우연히 온 것이기 때문에. 미국의 생물학자 밀러의 실험은 생명이 없는 화학물질에서 생명이 저절로 생길 수 있다는 가능성으로, 가능성을 시작한 거예요. 미국의 이 실험이 성공적으로 발표되면서 미국 사회는 진화론은 과학적 사실로 인식하게 되었었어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당시 케네디 대통령이 미국 공립학교에서 성경 과목을 가르치지 못하게 했고 그 이후 미국의 기독교 신앙은 급격하게 쇠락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창세기 일 장에 대한 신앙 고백이 분명하지 못하면 이게 더 이상 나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만들어진 신, 이 책을 만든 리차드 도킨슨, 이 사람은 영국 사람인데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주 상당한 과격한 진화론자입니다. 이 사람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기독교는 이 지구상에서 제거되어야 될 존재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아, 참. 자, 이, 에, 그러나 이 밀러의 지금 사십여 년 동안 이제 그 지난 시간에 사십여 년이 지난 후에 밀러의 실험이 오류가 있음이 발견되어지고 밀러 역시 자신의 실험이 더 이상 생명의 자연 발생 이론에 해당되지 않는다고 말했어요. 많은 이 생물학자나 화학자들이 원시 지구 상태를 만들어 놓고 실험했던 그 밀러의 실험, 그 측정과 방법과 그 장치 자체가 오류가 많다는 거예요. 거기에 대한 영상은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결론이 뭐냐면 생명은 생명에서 나오는 것이지 무생물에서 생명이 나올 수 없다고 하는 거예요. 생명은 생명에서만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은 그만두고 조그마한 콩 하나, 콩 하나 만들 수가 있습니까? 과학자들이? 못 만들어요. 생명은 생명에서 나오는 겁니다. 자, 이처럼 인류의 시작과 기원은 과학의 방법으로 실험과 관찰을 통해 증명하려는 시도는 답을 얻지 못한다. 왜냐하면, 왜냐하면 하나님의 천지 창조는 과학의 영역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역이기 때문인 거예요. 하나님의 영역이에요. 그렇다고 우리 기독교가 과학을 부정하거나 과학에 반대되는 것은 아닙니다. 과학적인 사실을 우리는 인정합니다. 인정해야 됩니다. 과학의 혜택을 우리는 많이 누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과학의 영역이 따로 있고 하나님의 영역이 있다는 거예요. 자, 보겠어요. 우리가 현재 첨단 과학의 시대에 살고 있고 우주선의 미제를 탐험하고 있지만 이 역시 하나님의 창조 질서 안에 있다는 거예요. 창조 질서 안에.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창조라고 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것이죠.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천지 창조에 대한 확실한 믿음, 그것이 정리되지 않으면 한 발짝도 나가지 못한다니까요. 창세기 못 나가고요. 출애굽기 못 넘어가요. 홍해 못 건너갑니다. 광야에서 사십 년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이 지낸 거, 그거 받아들이기 힘들어요. 여리고성이 무너진 것도 힘들고요.
나중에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 당연히 또 이거 안 되죠. 부활 믿겠습니까? 어렵지요. 자, 현재 기독교 안에 하나님의 천지 창조에 대한 확신이 부족하여 적당히 진화론을 수용하는 세력이 있는데 이것을 갖다가 유신론적 진화론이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유신론적 진화론. 자, 유신론적 진화론이 뭔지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태초에 시공과 물질 그리고 자연법칙을 창조하셔 그 이유는 부여된 자연법칙 하에서 자연적인 과정으로 우주가 형성되고 생명체가 발생하였으며 생물들이 진화되었다는 이론이 유신론적 진화론이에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처음에 창조하는 것은 하나님이 창조하셨지만 나머지는 진화론적 프로세스에 의해서 진화도록 만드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창조론과 진화론을 혼합해버린 거예요. 더 설명해 볼게요. 대다수의 유신론적 진화론자들은 최초의 생명의 발생과, 발생과 같이 일어나기 매우 어려운 것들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특별한 초자연적, 초자연적 개입하셔서 진화 과정을 인도하실 거라고 주장합니다. 그런데 나머지 과정, 하나님의 천지창조, 이와 같이 참 어려운 과정은 하나님이 하시고 나머지는 진화론자들이 얘기하는 진화의 과정을 밟게 했다. 일명 유신론적 진화론. 신은 인정해. 신이 있다는 인정을 해. 그러나 진화의 과정을 하나님이 허락해 주셨다. 라고 얘기하죠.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이것은 진화론자들이나 창조론자들로부터 부적절한 조화라는 비판을 받고 있고 자연적인 진화는 확실히 성경과 모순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순이 된다. 로마 카톨릭, 카톨릭의 공식적인 입장은 아니지만 이런 견해는 각자 알아서 판단하세요. 이렇게 나와 있어요. 개신교인들 중에도 진보적인 신학자들 유신론적 진화론 주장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창조론과 진화론에 대한 아, 이런 내용을 잠시 살펴봤는데요. 아, 여러분은 창조론을 또 진화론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이것은 명백한 팩트입니다.
과학적으로 증명하기는 어렵지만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고 또 그 하나님이 다른 하나님의 일들을 통하여 그것을 증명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과 성취 속에서 그것이 증명되어지고 또 이와 같은 일들은 우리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또 하나님이 주신 그러한 믿음의 영역이 있어요. 그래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그랬어요. 자, 이 비밀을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오늘도 하나님의 천지창조를 믿음으로 고백하는 영광스러운 주님의 자녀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